안녕하세요. 스쿨오브웹의 이상희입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파일을 읽고 쓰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을 하다 보면 파일에서 데이터를 읽어들여 처리하거나 어떤 결과물을 파일로 남기기도 하고 프로그램에 문제가 생기면 에러 로그를 파일로 남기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파이썬으로 주로 다루는 파일은 일반 텍스트 파일, csv, json, yaml, excel, pdf, image 파일 등이 있습니다. 이번 강좌는 기초 강좌이니 일반 텍스트 파일을 읽고 쓰는 방법에 대해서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파일을 읽기 위해서는 먼저 파일을 열어야 하는데요. 파일을 열기 위해서는 내장 함수인 오픈 함수를 사용해야 합니다. 오픈 함수는 여러 개의 파라미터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은 파일, 모드, 인코딩 이 세 개의 파라미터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파일 파라미터에는 파일 경로가 들어가는데요. 파일의 절대 경로나 파이썬 파일로부터의 상대 경로를 입력하시면 되고, 만약에 파일이 파이썬 파일과 같은 폴더에 있다면 파일 이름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모드 파라미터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입니다. 첫 번째로 R 모드입니다. R 모드는 읽기 전용 모드이며 디폴트 옵션이기 때문에 생략을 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W 모드입니다. W 모드는 쓰기 전용 모드이며 같은 이름의 파일이 없으면 새로운 파일을 생성하고 있으면 덮어쓰기를 합니다. 덮어쓰기를 하면 기존의 파일의 데이터가 모두 지워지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X 모드입니다. X 모드 또한 쓰기 전용 모드이지만 같은 이름의 파일이 존재하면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W 모드의 안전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A 모드입니다. A 모드는 추가 모드이며 같은 이름의 파일이 없으면 새로운 파일을 생성하고 있으면 하단에서부터 이어쓰기를 하는 모드입니다. T 모드는 텍스트 모드로 디폴트 모드이니 생략이 가능합니다. B 모드는 바이너리 모드로 피디에프나 이미지 파일 등과 같이 일반 텍스트 파일이 아니고 바이너리로 만들어진 파일을 열 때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R 플러스 W 플러스는 읽기와 쓰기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R, W, X, A 이 네 개의 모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코딩 파라미터는 씨피 구삼이가 디폴트 값으로 정의되어 있고, 한글이나 중국어, 일본어와 같은 유니코드 문자가 들어간 파일을 읽고 쓰려면 유티에프 팔 옵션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여러 나라의 이름과 수도 그리고 지역이 들어간 텍스트 파일을 미리 준비했는데요. 이 파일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파라미터에는 파일 경로를 전달해야 하는데 아래 파일은 이 파이썬 파일과 같은 폴더에 있기 때문에 파일 이름만 입력했습니다. 읽기 모드인 R 모드를 사용하고 한글은 유니코드 문자이기 때문에 인코딩에는 유티에프 팔 옵션을 사용하겠습니다. 오픈 함수를 실행하면 리턴 값이 파일 변수에 저장이 됩니다. 어떤 것이 저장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text io wrapper라는 object가 저장됐네요. 이 object는 method를 아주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read method를 사용해 볼게요. 파일이 잘 출력됐습니다. 파일을 오픈해서 사용을 한 다음에는 꼭 close method를 사용해서 파일을 닫아 주셔야 합니다. 프로그램이 종료되면서 파일이 자동으로 닫히기는 하는데요. 만약에 프로그램이 오랫동안 실행된다면 다른 사람이나 다른 프로그램이 파일에 액세스를 할 수 없게 됩니다. 이 점 꼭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일에 액세스하는 것보다는 context manager를 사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Context manager는 with 키워드로 시작하고 object를 저장하는 변수를 as 키워드 뒤에 놓으시면 됩니다. 여기 들여쓰기가 된 부분부터가 실행 블록인데요. 이 실행 블록이 종료되면 context manager는 파일을 자동으로 close합니다. 파일 object는 closed라는 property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을 사용하면 파일이 잘 닫혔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 파일이 잘 닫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 닫혀 있다고 출력되었네요. Read method는 n이라는 파라미터에 정수를 입력받는데요. 이 파라미터를 사용하면 숫자만큼의 글자만 읽어서 리턴하게 됩니다. 사를 입력해서 대한민국 네 글자만 출력해 보겠습니다. 파일 object는 내부적으로 커서라는 것이 작동해서 파일을 오픈하면 파일 제일 첫 부분에 커서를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read method를 실행하면 그 숫자만큼 커서를 이동하면서 글자를 읽는 겁니다. 조금 전처럼 네 글자를 읽어드리면 커서는 네 번 이동해서 여기에 위치하게 되죠. 그리고 또 read 함수를 실행하면 현재 커서가 있는 위치부터 읽어드리게 됩니다. 이번에는 컴마와 단어를 따로따로 출력해 볼게요. 이 코드를 실행하면 커서가 read 함수에 전달된 숫자만큼 이동하면서 텍스트를 읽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read method를 두 번 실행하면 전체 파일이 두 번 출력될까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한 번만 출력됐네요. 왜 그런가 하면 처음 read method를 실행하면 커서가 파일 마지막에 위치하게 되고 두 번째 read method가 실행됐을 때는 더 이상 읽어들일 글자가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리턴하지 않고 종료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전체 파일을 두 번 읽고 싶으시면 seek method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seek method에 영을 전달하여 실행하면 커서가 파일의 맨 앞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파일 object가 가지고 있는 readlines라는 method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method는 모든 줄을 리스트의 아이템으로 저장해서 전체 파일의 텍스트를 하나의 리스트로 만들어 리턴해 줍니다. 실행해 보겠습니다. 한 줄 한 줄씩 리스트에 잘 저장됐습니다. 이렇게 리스트를 만드는 이유는 looping을 돌면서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인데요. for loop을 사용해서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리스트 아이템의 마지막에 newline 캐릭터가 있고 프린트 함수도 줄바꿈을 하기 때문에 각 줄마다 줄바꿈이 두 번 일어났습니다. 프린트 함수의 end 파라미터에 빈 문자열을 전달하여 줄바꿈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역별로 나라를 필터링하는 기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각 줄을 컴마를 기준으로 split하여 리스트에 저장하겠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에 newline 캐릭터가 남아있네요. strip method를 사용해서 지워볼게요. 깨끗이 지워졌네요. 그럼 if문을 사용해서 지역이 아시아인 국가만 출력해 볼게요. 지역이 유럽인 국가만 출력해 볼까요? 그런데 read method나 readlines method로 사이즈가 큰 파일을 열면 파일 안에 모든 텍스트를 메모리상에 저장하기 때문에 메모리 resource를 낭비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메모리만 많이 사용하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의 퍼포먼스도 떨어지게 됩니다. 파일 하나를 읽는데 몇 기가나 메모리를 사용하면서도 느린 프로그램은 아무도 사용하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read나 readlines method는 작은 파일을 읽을 때는 사용해도 문제가 없지만 큰 사이즈의 파일을 읽을 때는 다른 방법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파일 object는 for loop에서 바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한 번 루프를 돌 때마다 텍스트를 한 줄씩 리턴합니다. 실제로 read method를 사용했을 때와 사용 안 했을 때의 메모리 사용량과 퍼포먼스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비교 테스트를 위해서 사전에 백삼십오 메가바이트 정도 되는 파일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time 패키지를 사용해서 프로그램의 실행 시간을 측정하는 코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이 종료되는 시간에서 시작한 시간을 빼면 프로그램의 실행 시간이 초로 출력되게 됩니다. 먼저 read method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파이썬 프로세스가 메모리를 팔백사십 메가바이트나 점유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실행 시간은 사십팔 초 걸렸네요. 이번에는 파일 object를 for loop에서 직접 실행해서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파이썬 프로세스가 메모리를 이십 메가바이트 정도밖에 점유하고 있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실행 시간은 삼십삼 초 걸렸습니다. 어떤가요? read method를 사용하는 것보다 파일 object를 직접 for loop에서 사용하는 쪽이 메모리를 적게 사용하면서도 실행 시간도 짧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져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파일 쓰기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